아, 수일에 우리가 걸쳐서 어, 이 열왕기하서 강론을 오늘로서 마칩니다. 아, 오늘 열왕기하가 이십오 장까지 있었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뭐 코로나도 있었고 교회 공사도 있고 해서 정상적인 예배가 진행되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오늘 열왕기하 이십오 장을 우리가 모두 마칠 수 있는 것은 참 주님의 한없는 은혜임을 또 우리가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바입니다. 그 모든 사물에는 수명이 있죠. 사람도 생명에 그런 수명이 있고 모든 물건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어, 해 아래 새 것은 없다. 어, 새 것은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또 하나님께서 예정 가운데 그렇게 예비하셨다가 그렇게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또 그 수가 다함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그렇게 어, 좀 맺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어, 그렇게 어, 베푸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이번 삼성에서 새 휴대폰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어느 참 정신 나간 사람인지 할 일 없는 사람인지 그걸 이제 폈다. 아니, 제 것도 이제 이렇게 폈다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걸 계속 뭐 몇 날 며칠이고 그냥 사십만 번, 사십일만 번 뭐 계속해서 이제 이게 고장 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어느 그 M 회사라는 어, 회사 거는 칠만 번에 가서 그것이 딱 고장이 났다고 하고, 삼성에서 만든 그 폴더블 폰은 사십만 번을 그렇게 폈다 이렇게 작동을 해도 고장이 안 났대요. 그래서, 어, 그래서 삼성이 어, 휴대폰 하나만큼은 잘 만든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게 모든 것은 다 수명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어, 흥할 때가 있으면 패할 때가 있고요. 그렇죠? 모든 사물이, 모든 자연 이치가 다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만이 아주 유독이 하나님께서 영생하는 복을 허락하셨다 음, 라는 것은 참 하나님은 우리를 천사보다도 조금 못하게 지으신 거는 뭐예요? 없어요. 아, 우리는 장차 신령한 몸으로 하나님을 뵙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인성, 사람의 몸 우리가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감탄하신 뜻이 거기 있지 않는가. 천사도 흠모할 만한 그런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우리를 천사보다도 조금 못하게 지으셨다고 하지만 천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어떤 영적인 부분에서 뛰어넘는 부분이 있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를 가장 아주 어 그런 하나님 다음으로 존엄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에 대해서는 참 우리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삼 장 일 절에 뭐라고 말을 하면 천하가 천하의 범사에 기한이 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뭐예요? 이 땅을 비록 살고 있지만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고 있지만은 우리는 여전히 어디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든 목적이 때를 이룰 때가 있고요. 또 모든 목적이 때가 되면은 다 모든 것이 어 그렇게 어 참 자연의 이치로 돌아갈 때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제 이십오 장 마지막 절을 읽으면, 읽어보면서 유다 왕 그 왕이 참 처참한 꼴로 포로로 잡혀가고 또 죽임을 당하고, 그렇죠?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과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짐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해야 되는가라는 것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모기가 지금 기를 물었어.
네.
기를 물어가지고 자꾸 엄청 가려워요. 음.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바벨론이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이렇게 침공을 하거든요. 결국은 이제 삼 차에 걸쳐서 침공을 했는데 그만 이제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동안에 그 거짓 선지자들은 안 무너진다, 안 무너진다, 우리나라는 절대 망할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제 나라가 망해버린 거예요. 참 이걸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선민의 나라를 멸망시키셨을까 라는 것도 우리가 한번 신앙적으로 한번 고증해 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바벨론이 이제 이스라엘을, 그 유다를 침공했는데 마지막 침공에 결국은 예루살렘이 성이 무너지고 그들 앞에 무릎을 꿇게 된다는 사실이죠. 자, 한 나라가 이젠 공중분해된 거예요. 나라가 없어지고 나라라는 이름도 없어지고, 응? 그 나라의 성전도 파괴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고 그 땅에 남은 사람은 노인들과, 응? 그냥 쓸모없는 사람들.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은 없겠지만은 뭐야, 포로로 잡아, 잡, 잡아가기도 그냥 에이그 그러한 사람들만 그냥 예루살렘 땅에 남겨두고 모든 사람들을 다 잡아갔어. 포로로 잡혀갔다. 이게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렇죠? 왜 잡혀갔을까?
응? 그들은 잡혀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동안에 자기들을 속였던 그 거짓 선지자들은 다 어디 갔을까? 망, 망한다고 안 망한다고 그렇게 우리를 믿어달라고 그렇게 했던 그, 그 거짓말쟁이들은 다 어디 갔을까? 그들을 원망할 사이도 없이 그들은 다 줄줄이 포성줄에 묶여서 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을까요? 왜 나라가 망했을까요? 계속 우리가 던져지는 거듭된 질문이에요. 왜 망했을까요? 왜 포로로 끌려갈까요? 이들의 죄에 대한 심각성은요, 생각보다 그 죄의 심각성이 훨씬 더 아주 가중했다는 얘기. 훨씬 더 컸다는 얘기. 응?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멸망시키고 그 나라 사람들을 막 그냥 거의 다 그냥 다 이방 나라로 끌고 갔을까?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 있을까? 왜 그랬을까? 왜 그들은 망해야만 했을까? 계속 주어지는 이 오늘 이 본문 기자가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똑같이 주어지는 그런 말씀의 그런 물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가나안 땅을 들어갔는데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다 족속들을 다 죽이라고 했어요. 다 쫓아내라고 했어요. 왜 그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쫓겨났다고 생각을 합니까? 그렇게 잘 살고 있었던 그 팔레스타인들이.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눈 뜨고 볼 정도의 정도로 뭐야? 아주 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그 땅의 제약이 간영한 거야. 응? 심지어는 그 땅의 땅도 그들을 토해내고 싶었던 거야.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땅들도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역겨웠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낼 계획을 세우고 계셨죠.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을 쫓아낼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겁니다. 이게 가나안 정복 전쟁인 거예요, 사실. 이 가나안 땅에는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또 우상을 섬기는 일, 이런 일들이 횡행했는데, 오늘 이제 이십오 장 마지막 그 열왕기하를 우리가 대미를 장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멸망을 했을까? 왜 이렇게 나라가 멸문지화로다가 떨어졌을까? 어? 멸문지화로 떨어졌을까? 그것은 가나안 백성들이 저질렀던 죄를 똑같이 그들도 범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똑같았던 거예요. 이런 상황에 고작 유다의 남은 자들은 참 비천한 자들만 남겨두고 모두를 다 잡아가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 바벨론 쪽에서 봤을 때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흔적도 없이 그냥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공중에다 휘 뿌린 거야. 공중에다. 공중에.
이게 얼마나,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그렇죠? <laughs> 음. 그래서 유다는요, 남유다는 역사 기록에 의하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받아요. 나라가 공식적으로 멸망한 그런 연도가 비씨. 비씨와 에이디를 알아요? 성경을 읽으면서 영어로 비씨가 나오면 이건 예수님 오시기 이전, 예수님 오시기 이전 얘기를 얘기해 주는 거고, 에이디 하면은 신약 성경이 쓰여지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활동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그렇죠? 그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기점으로다가 성경이 쓰여지고 역사가 그렇게 지금 쭉 이어져서 언제까지 왔어요? 역사가 지금 지금 언제? 이천삼 년까지 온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걸 에이디, 예수님 오신 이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걸 에이디라, 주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정확히 예수님 오시기 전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 성은 망하고 나라가 망해버린 거예요. 응? 그런데 여러분, 같은 동족인 북이스라엘이 백삼십 년 전에 망했거든. 그러니까 그들이 망하는 걸 보면서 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다 백성들에게 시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한 거야. 백삼십 년. 이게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니잖아요. 그들에게도 그렇게 교훈을 주고, 너희들 봐라, 북이스라엘 멸망하는 걸 봐라. 왜 망해, 망했겠니? 그 기간을 백삼십 년을 준 거예요. 깨닫도록, 고쳐지도록. 그런데 결국 그들도 똑같은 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들도 멸망을 받았다는 거예요. 응? 깨닫는다는 거 참 중요하죠. 깨닫는 거. 어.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망하는 건 뭐 어쩔 수가 없다고 하더라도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얼른 돌이켜야죠. 잘못된 것을. 응? 잘못된 걸 안다라면 그 잘못된 것을 돌이키는 것이 사람이 할 일인 거예요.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기는커녕 더욱더 하나님 앞에 큰 범죄로 빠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는 깨달음도 그 심각한 죄에서 돌이키는 기회마저도 잃어버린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왕은 막 잡혀가고, 응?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심지어 자식들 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수치입니까? 이게 얼마나 수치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루살렘이 무너지지 않고 나라가 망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거짓말했던 거짓말쟁이들이 많이 살았어요. 지금도 세상엔 거짓말쟁이들이 많이 살아요. 우리나라가 땅덩어리도 좁지요. 가진 자원도 별로 없지요. 사람들과 서로 경쟁하면서 살아야 되니까 여러분 뭐요? 뭐 하는 인간들이 많이 세상에 그렇게 많이 존재해요? 사기꾼들. 크, 사기꾼들 사기치는 거 봐요. 응? 보이스피싱 봐봐요. 어수룩한 사람들, 어수룩한 사람뿐 아니에요. 대학 교수도 당했대요. 보이스, 보이스피싱에. 그들이 얼마나 사기치는데 그렇게 그냥 막 그냥 전력 투구하고 그렇게 머리를 그렇게 굴렸으면은, 어? 일반 보통 사람을 넘어서 가지고 이 대학 교수 신분을 가진 사람들도 사기를 당하고 보이스피싱을 당할까? 이 대한민국은 어찌 보면요, 사기꾼 천국이야. 사기꾼 천국. 얼마나 사기꾼들이 많은지 몰라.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 우리나라가 유독 더하다니까. 사기꾼들 많아요. 응, 사기꾼들 많고. 응. 그 반면에 좋은 사람들은 많이 있어. 그런데 사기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이 시대에 그 유다가 멸망하는 시기 시대에도 그렇게 거짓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다. 이 시대에 여러분들 거짓말쟁이 거짓 선생들이 여러분 무심천 어디 나가봐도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몰라. 거짓, 거짓말하는 혀, 거짓말쟁이 뭐야? 이단들이에요. 이단들. 이단들이 이단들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성경을 가지고 거짓말 치는 거예요. 성경을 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그런 응? 무지한 자들에게 성경을 왜곡되게 거짓말해가지고 꼬여서, 응? 영혼을 후려가지고 어디로 가요? 어디로 끌고 가?
저희 교회 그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지옥. 지옥으로 끌고 간다. 예루살렘이 무너지던 날 그때로 유다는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거짓 선동을 일삼던 거짓 선지자들은 다 어디 가고, 예루살렘 성은요, 바벨론의 삼 차 공격에 의해서 십팔 개월 만에, 십팔 개월 만에 처참하게 성이 무너졌어요. 성. 야, 응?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도 참 미묘 복잡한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지요. 그쵸? 아주 요즘 세계 국제적인 세계 정세가 아주 복잡해요.
다리 밑에라나? 다리 밑에 교회 그냥 엄청 하다가 거기는 교회지 아주.
그러니, 응? 내가 뭔 얘기를 하다 권사님 얘기를 해갖고 까먹었잖아. 응? 그 중국이라는 나라가 대만을 삼키기 위해서 어, 이제 아주 노골적으로 대놓고 어, 이제 침공을 하겠다. 어, 시간만 남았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중국이 대만을 빼앗으면 이 지리학적으로 보면은 미국이 상당한 어떤 군사적인 요충지를 잃어버리게 돼. 그리고 중국이 대만을 뺐으면은 그 대만 해협을 통해서 이렇게 통과하는 배들이 우리나라 무역이 칠십 퍼센트가 거길 지나다닌대. 거기 또 무기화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중국은 그걸 빼앗고 싶은 거야. 언젠간 빼앗으려고 전쟁을 일으키겠죠. 그럼 미국하고 중국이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대요. 그런데 이제 중국이 전쟁을 일으키면 한반도에 있는 미군을 먼저 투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가장 가까우니까. 그래 미군이 한국에 주둔했던 미군이 대만으로 다 투입이 되면 북한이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히 안 있죠. 중국이 야, 우리가 대만을 갖다가 전쟁을 통해서 전쟁을 치를 거니까 너희들도 남한을 쳐라. 미군 빠져나간다. 그래서 남한의 오십만 군대를 묶어두고 남한이, 남한이 대만이 중국하고 전쟁이 나면 자동으로 한미일연합이 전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남한 군대를 묶어두고 군, 북한 군대, 북한이 북한 때문에 남한 군대를 묶어두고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서 먹어버린다는 거야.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다 보면은 전쟁이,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상당히 이젠 깨어서 이 일 때문에 우리가 고심하고 기도해야 될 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요. 단순히 북한이 침범을 해서 전쟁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중국이 대만을 그렇게 침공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한미일이 연합군이 전쟁에 참가를 해야 되고 북한이 중국을 통해 가지고 전쟁을 시작을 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한반도의 전쟁이 일어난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내지 이천이십칠 년에 일어난다는 시나리오가 지금 세상에 떠돌고 있어요. 전쟁 난다. 그렇죠? 무섭죠? 어, 우리가 참 지금 태평세월을 사는 게 아니야.
이렇게 긴박한 상황 속에 국제정세가 지금 돌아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론 한 국가나 한 세계나 모든 흥망성쇠는 누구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은 이런 흐름을 우리가 보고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비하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 의무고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주어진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유다의 멸망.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오늘 그 잘못된 정치가들의 선동이고 잘못된 정치가들의 그런 판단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너무 많아요. 근데 자꾸 그 숫자를 늘리려고 하잖아. 한 오십 명만 돼도 되겠어. 나라 충분히 굴러갑니다. 뭐 미국에 비하면 우리나라 오, 뭐 미국의 오십일, 오십 개 중에서도 한 개 주만도 못해 우리나라가 크기가. 그런 나라에서 무슨 뭐 국회의원을 삼백 몇 명이나 삼백 몇 명이야. 삼백 명이 넘게 그렇게 다 국고 손실, 손실입니다. 그렇죠? 아니 그렇게 많이 뽑아놨으면 좀 국민의 신뢰를 얻어가지고 좀 존경이나 받고 일 잘한다 소리를 들어야지. 맨 여기저기 도둑놈들이요. 그렇죠? 맨 도둑놈들. 맨 도, 도적놈들밖에.
나는 헐뜯게 너희가 잘하네, 너희가 잘하네.
그런 분들밖에 없으면 참 이게 나라가 불행인 거예요. 불행인 거예요. 참 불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에 속고 거짓 그 선지자들에 의해서 속고 결국 한 국가가 공중분해되어지는 아픔을 겪게 되었다는 게 오늘 본문 이십오 장 마지막 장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성전 기물 이뿐입니까? 이젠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보니까 성전 기물들이 파괴되고 성전 기물들이 어디로 빼앗겨서 그것이 유린당하느냐? 어디로 빼앗겨갖고 그것이 옮겨지느냐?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미 두 차례 걸쳐서 성전의 모든 기명들이 파괴되고 빼앗기고 그들이 훔쳐갔어요. 이미 성전의 기능을 잃어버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나라만 잃어버리고 성이 무너진 것만이 아니라 그들은 뭐야? 성전이 파괴가 된 거예요. 신앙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신앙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더 큰 걸 잃어버리게 된 거죠. 우리가 비록 세상의 모든 일을 잃어버릴지언정 우리의 신앙마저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의 가장 최후의 보루가 뭐예요? 우리의 믿음인 거예요. 믿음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여러분 굳게 지킬 게 어떤 게 있다고 봐야 돼? 뭘 지켜야 됩니까? 뭘 지켜야 돼? 우리 믿음을 지켜야 돼. 뭘 지킵니까? 뭘 지켜야 돼요? 여러분, 재산? 다 쌓고 싸갖고 갈 거 아니야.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겁니다. 공수래 공수거. 아주 유명한 말이잖아요. 그렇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요, 뭐요? 믿음의 자산을 가지고 가요. 빈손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뭘 가지고 가요? 믿음으로 우리가 행한 행위를 가지고 가는 거야. 우리가 행한 행위. 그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장차 섰을 때 뭐예요? 상급이에요, 상급. 너 어려울 때 그렇게 충성하고, 너 어려울 때, 어, 그거 뭐야? 다 하나님께서 행위록에 기록해요. 행위록에 다 기록했다가 우리가 하나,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 행위록이 딱 펴지면서 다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앞에 다 하나하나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계산. 이 성도는 마지막에 뭐가 남는다? 상급이 남는 거예요. 상급. 그 상급을 향해서 여러분 열심히 달려가세요. 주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도 상급이고요. 주님께 물질을 드리는 것도 상급이고요. 그렇죠? 내 이웃을 구제하는 것도 상급이고요. 응? 내가 헌신된 삶을 사는 거, 내 봉사의 삶을 사는 거, 다 이것도 상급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모든 공력이 불타 없어지지만 뭐예요? 마지막 남는 건 뭐예요? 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상급으로 남는. 어떤 사람은 금면류관, 어떤 사람은 은면류관, 어떤 사람은 동면류관, <laughs> 어떤 사람은 개털모자, 어떤 사람은 뭐 어? 이것도 저것도 없고, 어떤 사람은 저 동구박 저 초가집가 살고, 어떤 사람은 주님 하나님 계시는 그 도성 안에서 살고. 이거 너무 불공평해요? 아니요.
개털모자 소리가 시방장 꿈이야. 그 전에 그, 그 목사님 있을 때 맨날 개털모자 개털모자 하더니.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나라만 망한 게 아니야. 우리가 여기서 잘 봐야 되는데, 성전 기물, 놋그릇 뭐 그런 것들을 막 두드려 깼잖아요. 깨부셨잖아요. 이게 뭐냐면 신앙까지 다 망가진 거야. 철저하게 망가진 거야. 철저하게. 왜? 왜 그랬을까요? 우리 주님은요, 이렇게 참 회복될 수 없는 그런 인간들을 고치기 위해서 다 두드려 깨부시고 새로 시작하고 싶었던 거예요. 새로. 다시, 다시 시작하고 싶었던 게 우리 주님의 마음이 아닐까.
포로로 잡혀가는 그 사람들의 심정을 생각하면서 주님은 저들을 통해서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 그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그 일을 실행하시는 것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국가의 말로의 비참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전쟁에 패하면 비참한 겁니다. 전쟁에서 지면요, 다 그것을 이긴 나라한테 보상을 해줘야 돼. 보상하기 전에 다 뺏어가요. 이 전쟁에서 진 참혹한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다 뺏겼잖아요. 나라도 뺏겼지, 응? 그들의 신앙, 응? 성전도 다 파괴됐지. 다 뭐로 뭐저리 다, 다 빼앗긴 거예요. 오늘로서 열왕기하를 우리가 모두 마침에 있어서 어떤 느낌을 여러분 받습니까? 그동안에 많은 시간들이 흘렀어요. 응? 어떤 마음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았고, 받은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지금 갖고 계십니까? 한 국가의 몰락을 보면서 새로운 세상을 펼치실 주님의 일을 여러분들이 꿈꾸고 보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니면 나라 잃은 서름을 한탄만 하는 백성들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까? 에스겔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열방 중에 해친 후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아리라. 단 하나 그거였어요. 그들을 그렇게 처참하게 부순 것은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게 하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목적, 그 목적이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을게요. 시편 육십 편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셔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회복시키소서. 이게 성경 기자의 오늘날 우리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토록 멸망에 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었던 그 성경 기자가 하고 싶었던 말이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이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때가 이름으로 남은 자들을 남겨두셔서 그루터기가 되게 하시고 그루터기를 향해서 그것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역사를 하나님은 꿈꾸고 계셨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열왕기하를 마치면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찬양하는, 또 그분을 의뢰하고 끝까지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잃지 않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일단 열왕기하 이십오 장을 마지막으로 이제 열왕기하 강론을 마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이 멸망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원대한 계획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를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